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광교입니다. 오늘은 지금 가을철이 막바지에 와서 초겨울로 들어가는 철이 돼서 지금 낙엽들도 다 떨어지고 이 침엽수들만 이 파랗게 남아있고 활엽수들은 거의 낙엽이 다 떨어져 가는 그런 계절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레키스틱 최상급 등산 스틱 MCT12입니다. 이렇게 MCT12는 지금 제가 들고 보여드리는 제품은 남성용으로 이 최단 길이가 40cm, 접었는 길이는 40cm고 폈을 때는 110에서 130cm가 나오는 제품으로 무게가 200g이 나가는 제품입니다. 여성용으로는 이 색깔이가 지금 그린 색깔, 헤드 부분이 그린 색깔로 나오는데 이건 사진으로 다시 첨부를 하도록 하고, 여성용은 100에서 120cm가 나오고 무게가 190g이 나가는 제품입니다. 대폴대 두께는 여기 12mm와 14mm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 내용물을 보시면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있고 등산 스틱 두 개가 한 쌍으로 이렇게 세트로 나오고, 여기 보면은 레키 정품 두 개 보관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요 두 개가 딱 맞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관 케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 한쪽 면은 망사로 되어 있고 한쪽 면은 이렇게 보면은 막혀 있는 상태죠. 이렇게 스틱은 두 개가 한 세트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클립으로 이렇게 두 개를 보관할 때 묶도록 이렇게 클립을 이렇게 형성해 놨는데, 스틱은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Z폴은 이렇게 늘어뜨리면은 Z가 된다. Z가 된다는 형태에서 Z폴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유행 따라 산만리, 유행이 Z폴입니다. Z폴 요 CLD 시스템은 결합 방법이 특이합니다. 자, 결합 방법은 제일 첫째, 이 상태로 늘어뜨린 다음에 스피드 락 레버를 넣은 상태로 쭉 당기면은 요렇게 결합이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락이 걸리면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되는 상태입니다. 해체는 한 번 더 당기면은 락이 해체되는 상태로 요 레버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결합을 한 상태로 내 몸에 맞는 길이에서 스피드 락 레버를 잠가주면 됩니다. 이 상태로 그립 사용 방법은 벌크로를 넣은 상태로 이 왼손 거니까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결합이 된 상태로 벌크로 타입을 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결합이 된 상태입니다. <coughs> 반장갑처럼 형성된 특징과 헤드를 눌리면은 그립이 해체가 된다 하는 겁니다. 결합은 요 하얀 부분 속에 레드 부분을 이렇게 밀어 넣으면 절대 안 빠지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우리가 물체를 잡거나 뭐 사랑 마라톤 할 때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는 상태를 빼고 이렇게 잡고 러닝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형성된 제품입니다. 이 스틱은 등산뿐 아니라 산악 마라톤, 마사이 워킹, 트레킹 여러 가지 용도로 다 사용할 수 있는 스틱입니다. 물론 다른 스틱도 그래 사용하지만 요 스틱은 그 용도를 다양하게 만들어 놔서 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특징입니다. 결합 방법은 항상 이렇게 해서 결합을 하면 된다 하는 거랑, 요 길이가 지금 이렇게 결합된 상태의 길이는 110cm고 다 늘킨 상태는 이렇게 쭉 늘키면 130cm까지 나오는 길이입니다. 1m 65 이상인 사람들은 이 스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65 이하이신 분들은 이 여성용으로 나오는 스틱, 여기가 약간 파란색이라 하죠. 그걸 그렇게 나온 100에서 120cm 나오는 스틱을 사용하면 됩니다. 남성용은 110에서 130으로 나오고 무게가 200g이지만은 여성용은 100에서 120cm로 나오고 무게는 190g이 나가는 겁니다. 아주 날렵하게 생겼고 12mm와 14mm 대로 형성되어 있고 그립은 코르크 그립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레버 자체를 누르면 해체가 되듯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약간 눌리는 형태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레드 부분이 튀어나오죠. 레드 부분이 튀어나오면서 여기서 해체가 되도록 여기서 늘려준다. 그래서 여기 빠져나온다 하는 겁니다. 결합은 그냥 이렇게 돼서 눌리면 결합이 된다 하는 겁니다. 아주 날렵하고 멋진 스틱은 지금 이 스틱과 블랙 시리즈가 가격이 같고, 블랙 시리즈는 일반 전체적인 시커먼 스틱에 에바 그립을 사용했고, 이제 손목 스트랩이 일반 레키 스틱은 끈이 부드러운 그런 스트랩을 사용해 놨는 특징입니다.
제가 올린 영상들이 여러가지가 지금 동계용품이랑 여러가지 지금 등산용품들이 올라가 있고 앞으로 캠핑용품들도 전시될 예정입니다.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라 문의 주시면은 상세하고 세밀하게 답변 드리도록 고려하겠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오늘은 야외 촬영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